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오늘 새 찬송가, 통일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구십삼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통일 찬송가 우리 동일합니다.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그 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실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이 시간에요, 우리의 생명과 우리 기쁨 되어 주시는 분이 예수밖에 계시지 않음을 이 시간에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오늘 은혜 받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하고 힘 주시는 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의지하고 따라갈 유일한 길이 되어 주시며 나의 생명과 나의 기쁨 되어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힘이요 아버지 하나님 나의 생명 되어 주심을, 친구이시고 기쁨이시고 소망 되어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시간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중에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구원의 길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빛의 자녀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녀들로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게 하시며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귀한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우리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에서 우리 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입니다. 사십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우리 팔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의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원자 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바라봅니다. 어떠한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으실 만한 분이 아니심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며 구원하시기까지, 아버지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모든 수난을 다 받으셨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되새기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교만하게 행하였던 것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요, 우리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와 구원의 계획입니다. 어, 제목만 보면 너무 거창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주제가 그렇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은요, 온 세상에 공의 되어 주십니다. 구원의 시작이고 끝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꼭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더냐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자기 주장을 하면 하고요, 하나님의 일을 비난하는 것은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훈계를 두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질그릇의 한 조각이 어찌 토기장이의 뜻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과 같은 것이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생각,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구원의 시작은요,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래서 멸망당하거나 죽는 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유일하신 구원 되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을요, 오늘 본문에 보면 팔 절에 하나님의 창조물, 바로 하늘, 구름, 땅들이 드러내고 선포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고의를 뿌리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우리 사십사 장 사십오 장, 이사야 사십사 장 사십오 장은요, 계속 하나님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구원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이더라는 것입니다. 자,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귀 기울이지 않았고 자신의 욕심과 정욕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나버렸던 죄인임을 스스로 깨닫지 못했던 자들이 지금 무엇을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냐면 왜 우리로 포로가 되게 하시느냐라는 겁니다. 하필이면 이방 왕을 통해서 포로를 귀환케 하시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왜 하나님은 구원자를 내시는데 우리만 구원하시지 왜 이방인도 함께 구원하시느냐라는 겁니다. 그들이 스스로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사야의 말씀을 들으면서 참 이상하네. 왜 우리가 포로가 되어야 돼? 왜 우리를 포로로 귀환하시는데 왜 이방 왕의 손을 통해야 돼? 왜 이방 사람들도 함께 구원하셔? 라는 선민의식에 그리고 너무나 교만함에 자신들의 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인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져 버렸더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것을 묵상하다가요, 이들은 왜 이렇게 생각이 좁아져 있는가? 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어, 태도를 변하지 않는가? 바로 그것이 죄악이더라는 것입니다. 죄도라는 것입니다. 죄악에 빠져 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더라. 어둠 속에 있으니까 빛을 보기 싫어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해서 만들어낸 성숙하지 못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를 통해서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으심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해야 되는 것이, 아, 이것이 복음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토기장이 비유를 통하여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의 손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먼저 구 절만 보게 되면 질그릇 조각 중에 하나가 토기장이에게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왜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었냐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손으로 하신 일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없더라. 왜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바로 우리는 질그릇 조각 중에 한 조각과 같은 우리이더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아버지에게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라고 묻는 자는 하나님께 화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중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네 개의 첫 번째 네 개의 계명이 있다면 다섯 번째에서부터 열 번째까지는 사람과 사람 관계에 대한 계명을 주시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근데 이와 같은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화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첫 번째는 바로 부모인 것입니다. 인간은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진흙으로 그릇을 만드신 토기장이는 자기 마음대로 그릇을 만드는데 귀하게 쓸 그릇, 그릇을 만들, 만들든지 천하게 쓰는 그릇을 만들든지 토기의 그 그릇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토기장이의 계획, 마음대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설사 토기장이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그것을 다 깨트려 완전히 가루가 되게 부숴버리고 마음에 맞는 그릇을 새로 만드는 것도 토기장이의 뜻이더라는 것입니다. 이때 그릇은요, 토기장이에게 말할 수 없는 것 같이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항의할 수 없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은 진흙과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이나 동시에 하나님의 손에 있는 고귀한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찮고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버려진 인생과 같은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진흙일 경우에는요, 여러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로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나같이 가치 없는 흙과 같은 존재를 거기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생영, 살아 움직이는 영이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진흙 같은 인생에 하나님의 손으로 빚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대로 사용되어질 때 놀라운 역사가 또 여러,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어, 어, 귀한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가장 위대하신 토기장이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가 만든 작품은 최고의 걸작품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는 비싼 도구가 아니라 깨끗한 도구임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요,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서도 최고의 피조물이요 최고의 걸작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여러분들을 뭐라 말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시거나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바라보시면서도 최고의 걸작품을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땅 위에 그 누구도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시비를 걸 수 없는 이유를 말씀하시고 계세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 되어주시고 그 속에 사는 당신의 형상대로 빚으신 우리 인간의 창조주 되어주심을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이, 십삼 절입니다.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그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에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바로 우리 고레스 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 민족은요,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다 망해서 죽어도 하나님에게 왜 우리 이렇게 망하게 했습니까? 라고 항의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 말씀을 배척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돌아오라라는 말씀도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죄악으로 달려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당하는 것이, 심판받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비록 칠십 년 동안 어, 노예의 삶을 살게 하지만 그 가운데서 신앙을 회복하게 하시고 광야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그것조차 왜냐는 겁니다. 그들은요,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너무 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보다 더 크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더 크더라. 우리의 죄가 아무리 붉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이 그 죄를 희게 하는 것에 대해서 부족함이 없더라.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이유이지 않습니까? 죽음에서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지 않습니까? 어, 부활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하늘에 오르셔서 정말 그 땅의 주인 되어주시고 온 우주의 주인 되어주시는 것을 선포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이 시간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른 세상에서는 세상에서는 기쁨이 없고 세상에서는 정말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이, 이 복음만 가지고도 기뻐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들이 돌아오기를 시간을 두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진노를 더디하시고 멸망시키실 것을 더디하고 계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지 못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려고 고레스 왕을 보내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 민족이 해방을 얻게 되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하나님은 창조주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인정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어 주시거나 우리가 인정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창조주 되시는 겁니다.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정이 필요한 분이 아니신 거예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주권은 어떤 누구도 침해할 수 없더라. 사단이 거기에 수저를 얹으려고 했지만 결국 그렇게 되어지지 못하더라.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더라. 세상의 주권을 잡은 것으로 이 세상을 다 점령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 결국 하나님은 승리할 것일 것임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벌써 상하게 하셨으므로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의 주권 행사에 대하여 인간이 질문은 할 수는 있어도 시비를 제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성숙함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성숙함과 지혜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인생, 그래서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나님 저희 삶 가운데 왜 이런 질병을 허락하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 가정 가운데 왜 이런 고통을 겪게 하십니까? 라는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인정해야 하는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주권, 우리가 인정해야 하고 따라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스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따르려고 하는, 순종하려고 하는 자들을 오늘 주님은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인정하시는 사명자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이십오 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우리 한글학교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주는 것, 이와 같은 환경이 열린 것 너무 감사드린다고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준비하는 우리 네 명의 우리 본 교사들과 우리 보조교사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풍성한 교육이, 그래서 어, 이것을 통하여서 성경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귀한 환경들이 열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잘 정착되어진 한글 학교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리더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가정을 어, 마무리하실 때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시고 가정으로 돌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인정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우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아버지 하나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진흙이요 하나님은 토기장이 되셔 되어 주심을 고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빚으시되 하나님의 뜻대로 빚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빚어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빚으시는 대로 순종하는 자, 하나님 우리의 부르 아버지 하나님 빚으시는 대로 쓰임받는 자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 우리 토기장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주권자 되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주관자 되어 주심을 고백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우리 자녀들 위해 나의 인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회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강함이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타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내가 하면 될 것 같았던 아버지 하나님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부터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리더들부터 용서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가장들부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